할렐루야. 일월 십이일 금요일 매일성경 묵상 가이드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날의 시대는 과학수사로 말미암아 거의 모든 미제 사건들을 잘 해결하고 있습니다. 어떤 때는 뉴스에 보면 이십 년도 훨씬 더 오래된 그런 사건들을, 어, 해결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는데요. 곳곳에 보면 씨씨티비가 있고 아무리 오래된 사건도 디엔에이 조사로 일치되는 범인을 색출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건들이 백 퍼센트 해결되지는 않아요. 오늘 말씀에서 과연 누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물건을 훔쳤는지 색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날과 같은 과학의 시대에 이런 방법이 통, 어, 동원된다면 참으로 놀림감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하는데요. 만약 오늘날에도 이 방법을 사용해서 뽑힌 자에게 그 죄를 묻는다면 억울하게 누명을 쓸 수밖에 없을 거예요. 가위바위보로 정해도 억울한데 말이죠. 그렇죠? 어, 이 방법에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이 방법을 쓰고자 제안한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이 방법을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여기에 큰 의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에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는 거예요. 흉내내서 하거나 해서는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유념해야 하죠. 제비를 뽑는 일은 구약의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종종 사용된 방법이었습니다. 그 제비 뽑기에서 정확하게 아간을 찾아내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참여할 만한 남자의 숫자만 하더라도 육십만 명 이상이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을 색출하는 작업이죠. 아마도 아간은 자기의 범죄가 완전 범죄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육십만 분의 일을 찾겠어요? 그는 사람들의 눈을 완벽하게 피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일이 있었는지, 있었는지조차 모르고 있었죠. 당시는 전쟁 상황이었고 아간의 행동에 주목할 만한 여유가 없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 틈을 노리고 아간은 그 훔친 물건을 자기의 장막에 감추었던 거죠. 인간적으로 보면 그야말로 완전 범죄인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제비뽑기로 유다 지파가 뽑혔고 세라 족속이 그리고 삽디의 가족이 뽑혔고 마지막으로 아간이 뽑혔습니다. 하나님은 숨은 죄를 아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죄를 찾아내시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했지만 다윗은 범죄 사실을 숨겼기 때문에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너는 아무도 모르게 이 죄를 행했으나 그 죄가 백주대낮에 드러날 것이다 라고 호되게 책망하신 적이 있습니다. 아간의 죄는 개인과 가정의 문제에 머무르지 않고 이스라엘 전체를 괴롭게 했습니다. 아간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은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동족이요 친구요 가족 중에서 죄인을 색출하고 처벌해야 되는 부끄러운 고통까지 겪어야만 했었습니다. 아간은 자신의 범죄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했다면 이런 죄는 짓지 않았겠죠. 교회 신앙 공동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은 전체를 대표하고 한 사람의 행동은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교회가 한 사람 때문에 고통당한 적이 있습니까? 교회가 한 사람 때문에 은혜스러운 적이 있었습니까? 물론 은혜스러운 일보다는 고통스러운 일을 겪었을 때가 더 뼈에 사무치기 때문에 기억이 지금도 날 수도 있을 거예요. 아, 그때 누구 때문에 우리 교회가 힘들었다. 무엇 때문에 아간이 이런 일을 저질렀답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 탐이 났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삼가 탐심을 물리치라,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라고 하셨고요. 바울 사도도 갈라디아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첫 범죄도 탐심 때문이었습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바라볼 때에 먹음직스럽고 탐스럽다고 했어요. 탐심은 우리의 죄를 인하여서 우리를 죄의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겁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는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탐심으로 말미암아 아간은 범죄하였고 결국에는 그 탐심이 아간과 모든 가족과 소유를 멸망케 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성도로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동행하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